안녕. 헷갈리는 내용만 딱 짚어서 명쾌하게 알려줄게. 다정한 기초영어 다이제스트. 오늘 우리 함께할 개념은 과거 동사랑 과거 분사 구분하기야. 니네 항상 이 개념이 헷갈렸지? 왜냐하면 영어에 정말 많은 동사들이 과거 동사형이랑 과거 분사형이 똑같이 생겼거든. 그래서 해석할 때마다 아, 얘가 동사야 분사야 라고 매번 헷갈렸단 말이야. 오늘 이 시간에 딱 짚어줄게. 일단 나 과거 분사가 뭔지도 모르는데 라고 하는 친구들을 위해서 우리 중학교 때 3단 변화라는 걸 배웠을 거야. Make, made, made, run, ran, run, sing, sang, sung. 이때 그 마지막 세 번째 형태를 과거 분사라고 한다 라고 알고 있으면 되겠다. 자, 일단 우리가 가장 먼저 생각해야 될 것은 이 두 친구는 품사 자체가 완전히 다르다는 거야. 과거 동사는 일단 이름에도 나타나지만 쟤는 뭐야? 동사야, 동사. 아. 자, 근데 과거 분사는 굳이 품사로 따지자면 동사가 아니고, 왜냐하면 이미 3단 변신을 거친 후잖아. 더 이상 동사일 수가 없는 거지. 이 친구는 형용사에 속해. 자, 이쯤 되면 영어 공부 좀 해본 친구들이 이런 생각이 들 거야. 어? 형용사요? 형용사는 명사 꾸며준다고 하던데? 맞아. 그래서 과거 분사도 명사를 수식하는 역할을 할 수 있어. 여기까지 괜찮아? 근데 품사 같은 거 알아서 뭐하냐? 아니야. 품사를 알면 엄청 도움이 된다? 얘가 동사잖아, 동사. 그러면 이 문장에 별도의 동사가 필요할까, 아닐까? 당연히 있어서는 안 되겠지. 왜냐하면 여기 버젓이 동사가 있거든. 그래서 이 문장에는 별도의 동사가 나오지 않을 거야. 자, 그런데 과거 분사는 형용사에 속한다며. 그러면 이 문장에는 별도의 동사가 당연히 있어야 하겠지. 자, 그 다음에 보통 동사는 반드시 그런 건 아니지만 말이야. 뭐를? 이란 질문을 동반할 때가 많아. 야, 나 먹었다? 뭐를? 야, 내가 만들었다? 뭐를? 우리 이런 거 보통 목적어라고 이야기하지. 그래서 과거 동사 같은 경우에는 목적어를 동반할 때가 많다. 자, 근데 과거 분사 같은 경우에는 말이야. 얘는 뒤에 목적어가 따라오지 않는 경우가 훨씬 더 많아. 이건 100% 적용되는 이야기는 아니고 일반론이기 때문에 자세한 이야기는 다정한 기초영어 강좌에 가면 조금 더 깊이 있게 들을 수 있을 거야. 자, 그 다음에 우리 해석에 대해서도 생각을 해볼까? 일단 과거 동사는 과거에 있었던 일을 나타낸 거니까 뭐뭐 했다라고 해석하면 돼.
자, 근데 과거 분사 같은 경우에는 뭐뭐 된이라고 해석을 한다. 자, 예를 한번 들어볼까? 우리 make라고 하는 동사가 있어. 얘는 만들다 라는 뜻이지. 얘는 과거 동사, 과거 분사 모두 다 made라는 형태를 지녀. 자, 그럼 한번 해볼까? 과거 동사일 때는 만들었다. 과거 분사일 때는 만들어진이라고 해석이 되겠지. 하나 더 해볼까? draw란 동사가 있어. 얘는 그림을 그리다 라고 하는 의미야. 자, 그러면 그림을 그렸다 과거 동사가 되려면 어떻게 될까? drew. 그 다음에 그림이 그려진이라고 할 때는 drawn. 이렇게 표현을 한다는 거야. 괜찮아? 자, 그러면 우리 의미까지 파악을 했으니까 얘네가 능동인지 수동인지도 한번 파악을 해볼까? 아니, 했다라는 말은 말이야. 그냥 그 동작을 한 시점이 과거라는 것뿐이지 얘가 수동의 의미가 되어야 될 이유가 전혀 없어. 그래서 과거 동사 같은 경우에는 능동의 의미를 가지고 있는 거야. 자, 그런데 과거 분사 같은 경우에는 말이야. 일단 해석부터가 뭐뭐? 된이라며. 그래서 얘는 수동의 의미를 가지고 있다라고 우리가 이야기를 해. 여기까지 괜찮아? 자, 이렇게 과거 동사랑 과거 분사가 뭐가 다른지 개념적으로 한번 비교를 해봤으니까 이제 예문에다가 짠 적용을 한번 해볼게. The man invited to dinner should wear suits and ties 라는 문장이 있거든? 자, 여기서 우리를 고민케 만드는 게 어디 있니? 그렇지. invited라는 말을 보고 아, 얘가 과연 과거 동사인가? 아니면 얘가 과거 분사, 보통 pp 이렇게 쓰거든? 과거 분사인가? 하는 의문이 생기지? 우리 같이 한번 구분을 해보자고. 일단 과거 동사는 얘가 동사니까 뒤에 동사가 또 나오면 안 된다라고 이야기했고, 과거 분사는 얘가 굳이 따지자면 형용사니까 뒤에 별도의 동사가 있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었지. 자, 그 다음에 해석은 어떻게 다르다고 했더라? 과거 동사는 뭐뭐 했다니까 얘는 초대했다. 이렇게 해석을 해야 되겠다. 그 다음에 과거 분사는 뭐뭐 된 이라고 해석한다 그랬으니까 쟤는 뭐라고? 초대된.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네. 자, 그 다음에 보통 과거 동사 같은 경우에는 뭐를, 누구를 이라는 목적어를 많이 동반한다 그랬지? 야, 내가 초대했다. 누구를? 이런 질문이 바로 따라 나오잖아. 그래서 얘가 동사로 쓰였다면 뒤에 목적어가 따라 나올 거고 분사일 경우에는 그렇지 않을 거야. 여기까지 괜찮니? 자, 그러면 우리 이 문장에서는 어떻게 쓰인 걸로 판단할 수 있니? 바로 뒤에 should wear, 입어야 한다. 얘가 뭐뭐 해야 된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거든. 어쨌든 착용해야 된다. 얘가 동사가 멀쩡히 나와 있단 말이야. 아, 그러면 앞에 동사가 또 있을 리는 없구나. 이 친구는 과거 분사구나. 이렇게 파악할 수 있겠지?
또 목적어의 유무로도 우리 판단할 수 있어. 얘 뒤에 목적어가 딱히 없는 걸로 봐서는 아, 이 친구는 과거 분사겠구나 라고 파악할 수 있는 거지. 해석은 어떻게 된다고 했었지? 초대된. 자, 그러면 우리 앞에서부터 한번 해보자고. 과거 분사는 형용사로서 명사를 얍 수식한다 그랬으니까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네. The men invited to dinner. 저녁 식사에 초대된 남성들은 should wear, 착용해야만 합니다. 뭘요? Suits and ties, 정장과 넥타이를 착용해야만 합니다. 이런 문장이 되겠지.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오늘 이 시간에는 늘 헷갈렸던 과거 동사와 과거 분사에 대해 공부했어. 보다 더 자세한 내용은 요 아래 링크 다정한 기초영어에서 확인하기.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보자. 안녕.